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제가 인후염하고 편도선이 좀 부어서 목소리가 조금 좋지 않은 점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9월 2일 호주 정부가 유학생들이 시간 제한 없이 일할 수 있는 지금의 특수한 상황을 적어도 내년 2023년 6월까지는 연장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를 다시 해석해보면 내년 7월부터는 원래대로 일주일에 딱 20시간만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죠. 이걸 보면 조금 놀라운 사실을 몇 가지 더 알 수 있는데, 호주 경기나 고용시장이 생각보다 빨리 나아졌더라면 학생비자로 마음껏 일할 수 있었던 지금의 조건은 이번 달에 당장이라도 없어졌을 수도 있었다는 겁니다. 호주로의 요리 유학은 지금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어요. 이걸 전문으로 하는 회사가 저희 하나뿐이라 하루에 상담 전화만 수없이 옵니다. 이렇게 큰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코로나 이후 고용시장과 이민 문호 개방 때문이죠. 하지만 이렇게 호주 요리 유학에 관심이 높아진 이유는 학생비자, 즉 유학생 때에도 시간 제한 없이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고, 전 세계에서 요리 유학생이 1년에 적어도 4에서 5천만 원 버는 유일한 국가가 되었죠. 이 말은 스스로 학비와 생활비, 집값을 벌고도 돈을 모을 수 있는 환경이 된 것 때문이죠. 얼마나 좋습니까? 유학을 하는 게 아니라 직장 생활을 하면서 파트타임으로 학교를 다니는 느낌이라니까요. 유학비가 0원, 아니지, 벌어서 다닐 수 있는 특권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올해 호주 요리 유학이 답일 수밖에 없고, 조금만 서둘러서 준비를 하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것이 오늘 발표된 내용에서 유학을 조금 망설였었던 분들이 많이 아쉬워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이번 7월에 수속하셨던 분들께서는 그래도 적어도 1년은 풀타임처럼 일을 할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건 코로나 기간에 한시적으로 적용한 특혜입니다. 시간 제한 없이 일을 못하고 다시 주에 20시간 제한으로 돌아간다고 해서 아쉬워하면 안 돼요. 정부에서도 일하는 건 보조적인 역할이라고 강조를 했기 때문이죠. 특히나 지금 시간 제한 없이 일을 할 수 있는 환경 때문에 생각 없는 유학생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학생 비자는 공부와 학업 그리고 출석률과 성적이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주당 20시간을 일하게 해주는 건 최대한의 생활비를 벌게 해주는 거고요. 6개월 학교를 가지 않고 유급 실습 기간을 주는 건 학비의 일부를 벌게 해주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일하는 데 바빠서 일하는 스케줄이 많아서 학교를 등한시하거나 출석을 안 해서 경고를 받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여러분들 학생비자 잘릴 수 있습니다. 학생비자 잘못되면 당연히 영주권에 영향이 가요. 지금 당장 연봉 4천만 원, 5천만 원 번다고 신났죠. 이 이상 벌 수 있는 기회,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기회, 지금의 잘못된 선택 혹은 엄청난 혹은 멍청한 판단으로 다 날릴 수 있다는 거 경고 드릴게요.
나중에 일 벌려놓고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해도 됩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해요? 아무튼 학생 비자로 시간 제한 없이 일할 수 있는 건 내년에는 무조건 없어진다고 봐야 돼요. 생각보다 산업 인구가 더디게 채워질 줄 알았는데 정부에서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으면서 유학과 고용시장 그리고 이민시장을 열어버렸습니다. 그 중심에는 의료 분야와 관광 요리 분야가 가장 큰 축이죠. 올해 내년까지 호주로의 학업과 이민을 생각하셨다면 이런 혜택을 양껏 받아가실 거니까 20시간으로 일하는 시간이 축소되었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학업과 영어 공부에 더 초점을 맞추시길 바랍니다. 졸업하고 나서 본인 쉬고 싶어도 쉴 수 없습니다. 일할 시간 겁나 많을 겁니다. 학생이라는 특권을 누리실 수 있을 때 마음껏 누리시길 바래요. 여러분, 이제 영주권 걱정 별로 없잖아요. 아, 참고로 많은 분들께서 이 선글라스를 왜 자꾸 쓰시냐라고 물어보는데, 네, 좋은 정보를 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스크립트나 대본을 어느 정도 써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읽을 때 눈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선글라스를 쓰고 영상을 촬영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